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차량 출고 기간과 즉시 출고 재고, 견적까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출고 기간입니다. 빠른 출고를 원하시면 즉시 출고 재고로 문의주세요. 다음으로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즉시 출고 재고는 실시간으로 변동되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 원하시는 재고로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즉시 출고 재고 외에도 취소차 재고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천천히 확인해 주세요. 다음으로 견적 알아보겠습니다. 고객님의 성향에 따라서 할부, 렌트, 리스로 나눠지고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유리한 상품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요즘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서 할부 리스보다는 장기 렌트가 유리한 면이 많습니다. 견적 조건은 원하시는 대로 변경 가능하시니까요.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